코로나19의 여파 속에 횡성한우축제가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 축제 형태로 개막했습니다. 먹거리 축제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해마다 고기 굽는 연기로 가득했던 횡성 섬강 둔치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보시다시피 텅 비었습니다. 밀폐된 공간은 아니지만 다닥다닥 붙어서 고기를 구워 먹는 방식이 감염에 취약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청정 지역에 외부 관광객이 대거 유입되는 것도 주민들은 달갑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횡성에서야 많이 팔면 좋겠는데 그래도 먹는 것보다는 병이 우선하니. 젊은 분들 전부 온라인으로 잘들 하시잖아, 그지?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횡성군은 이런 상황을 고려해 올해 처음 횡성 한우 축제를 온라인으로 개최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횡성 한우 전문 취급점을 연계해 가품에 대한 우려 없이 횡성 한우를 구매할 수 있고 나흘 동안 반짝 열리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최대 45% 할인된 횡성 한우를 살 수 있습니다. 또 축제가 취소된 안흥찐빵과 더덕, 어사진미 등 횡성 지역 농특산물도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사람들을 온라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유명 셰프, 연예인의 오픈키친과 콘서트, 먹방 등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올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하면 많은 관광객을 오게 하고 농특산물을 더 많이 팔까에 치중했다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지역 축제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고민하는 포럼이 열렸습니다.
포스트 코로나가 아니라 with 코로나 시대다. 음식 산업형 먹거리 축제가 문화예술, 영상 콘텐츠하고 만나면서 보다 더 재미있고.
코로나19로 지역 축제가 줄줄이 취소된 가운데 먹거리를 중심으로 한 축제가 코로나 시대에 생존할 수 있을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